자, 오늘 할 게임. 저는 뭐 절대 광고 같은 거 안 받았고요. 사실 뭐 받을 그럴 클래스도 안 됩니다. 네, 일단 뭐 사람들 다 욕을 하지만 한번 해보고 같이 욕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바로 갑니다. 디아블로2 레저렉션 개석거라 리니지 W가 간다. 아, 이거 빨리 하고 오늘만 하고 그냥 게임 지워야 될 것 같아. 엔프로텍트가 설치됐거든요. 과연 NC의 주식은 아침에 어떻게 변화가 있을까? 왜 전체 화면이 안 되니? 근데 부금은 좀 나쁘지 않다잉? 나중에 그 전체 화면 좀 알려주세요. 난 일단 리니지 스토리는 진짜 몰라. 뭐지? 광고성 알림 수신 동의. 아니요? 혼잡. 뭐 다 혼잡이네? 서버는 왜 이리 많아? 사이하. 근데 대포로주가 이름이 뭔가 괜찮은데? 대포로주? 일체 갈 수 있습니까? 아! 4400. 너무 길어요. 다른 데 갈게요. 군주, 기사, 마법사, 요정. 군주, 전사, 기사. 아니네. 군주랑 기사랑 좀 다르네. 마법사. 오. 요정. 소파의 기억, 열차의 조우. 이 뭐지? 이 굉장히 아재스러운 박대봉 간다. 게임 시작. 이거 혹시 전체화면 할 줄 아시는 분?
나의 자매들과 함께 이 땅에 뿌리를 내리고 생명을 꽃피웠지. 하지만 그 아름다웠던 시절은 시들어버리고 증오와 죽음이 그 자리를 채울 수 있었어. 시들어버린 것을 되찾기 위해 많은 것들의 희생이 필요했지만 어리석은 너는 달콤한 속삭임에 이끌려 기꺼이 양식을 바쳤구나. 네 보잘것없는 헌신이 나를 기쁘게 하는구나.
오, 굉장히 뭔가 고어스러워. 리니지 원래 이랬나? 약간 살짝 분위기가? 되게 좀 고어 분위기였나?
네 동족의 피와 육신으로 나는 다시 태어난 거라.
상단에 3선 누르면, 아, 감사합니다. 전체 화면이 있구나. 깨어났다. 전체 화면.
여기저기 흉흉한 소문이 들려오고 있지만 우리 숲은 평화로워서 다행이야.
약간 요정이 그거 같이 생겼다. 그 뭐지? 그 영화 있는데?
오늘도 숲을 순찰하느냐 수고했어. 아무도 알아주지 않지만 그래도 중요한 일이야. 넌 언젠가 질리언님처럼 멋진 요정이 될 거라 믿어. 어쩌면 그분을 위해 활을 들지도 몰라. 어라? 근데 아, 드디어 그날인가?
그날인가? 버추얼 패드를 사용하여 이동하세요. 클릭하면 안 되나? 오우, 쉣. 망했다. 이걸로 이동해야 돼요? W, W.
바람결에 피냄새가 실려오고 있어. 같이 가보자.
목적지로 자동 이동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근처야.
그쵸, 이거죠.
신선한 피냄새.
자동 이동이죠, 역시. 타겟팅 할 수 있습니다. 공격 버튼. 크리티컬, 크리티컬.
활을 쏘는 모습이 질리언님처럼 멋있어서 빨라질 거야.
더러운 추종자. 나한테 하는 건가? 마을이 보이는 곳까지 가기. 자동이동. 자동이동 좋구요. WASD로 이동이 가능해.
저 언덕을 향해 가자. 속삭임. 하지만 그 전에 방해꾼을 좀
손가락을 움직여 적들을 선택해보세요. 오케이. 아, 이런 식으로?
정해진
모바일, 일단 모바일 게임이니까요. 네, 모바일 베이스니까 이해할 수 있어요.
기뻐하고 계셔.
이 정도는.
약간 되게 막 피가 막 있고 조금 막 분위기가 원래 이게 잘 난 리니지를 안 해봐서 모르겠다. 얘기만 듣고 막 그래가지고.
뭔가 이상해.
됐나? 좋아요.
좀 더 빨리 왔다면 모두를 구할 수 있었을까?
그 아이가 아까 내가 혹시 내 캐릭터 빨리 그 아이를 구해야 돼. 그러니까 약간 이런 건가? 지금 이 캐릭터가 되게 센 캐잖아? 현질을 하면은 질리언님처럼 될 수 있다. 맞나? 현질을 하면 너도 질리언님처럼 될 수가 있어. 자동사냥 이런 거 뭐 피하고 회피 이런 거 안 되나? 지금 보면 질리언님 지금 피가 안 달죠? 현질을 하면 이렇게 질리언님처럼 피가 안 달 수가 있어. 두드려 맞아도. 안 돼!
당했어.
내 박대봉 캐릭터 방금 만들었는데.
피 흘림으로
응?
죄를 씻기나니 저들의 영혼을 구원하소서. 용서는 구할 수 있으나 영혼은 구할 수 없다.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였다.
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였다. 어리석은 자는 간교한 혀에 홀려 죄악의 길에 들어섰나니
겁나 어둡다, 게임 분위기가.
그저 속죄하며 또 속죄할 뿐. 깨어났군.
응?
이리 와주겠나? 살아줘서 고맙다. 상처도 다 아물었군. 그 숲은 안전할 거라 여기고 맡긴 거였는데 그곳까지 습격을 당할 줄은 넌 스피리드의 속삭임에 유혹당했다.
안타까운 일이지. 스피리드의 속삭임?
마을을 네가 죽인 것은 괴물이 아닌 비명을 지르며 도망치는 동족이었다.
아, 동족을 죽였어?
그렇기에 영혼에 묻은 동족의 피를 씻기 전까지 이 숲에 머무를 수 없다. 그래서 인간 세상으로 보낼 거다.
그럼 달의 기사 질리언님은
세상을 떠돌며 네 죄를 씻어내라.
안 지켜주고 뭐 했습니까?
옛 영웅의 이야기가 시작되었던 땅. 아직은 낭만과 꿈이나 말하는 섬으로 가라.
낭만과 꿈이 남아있는 머나먼 곳. 말하는 섬?
그곳은 스피리드의 섬에 도착하면 알프레드를 만나라.
스피리드가 그 나쁜 놈들인가?
그는 현명한 자이니.
세상에 머물다 보면 네 영혼의 그때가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오래 걸리지는 않을 거야.
와, 좀 억울하다. 아니, 안전할 거라고 해서 지가 뭐 맡겨놨으면서 개판 났는데 나보고 이제 추방시키고 있어, 나를.
숲과 요정의 어머니의 가호가 함께하기를.
너무 억울한데요? 이렇게 해서 인간 세상으로 쫓겨났다. 뭐지? 이 한자는 누구세요? 대만인 사람들인가요?
그러니까 자네 발텐에게 가보게.
억울하네. 달리기 어떻게, 달리기 왜 안 되지? 설마 마을에서 이게 혹시 달리기 아시는 분? 이 사람은 달리는데? 근데 나는 못 달리는데? 아, 달리기 과금해야 돼?
자네는
필수품.
필수품이죠.
드디어 초록 물약이 나왔다. 혹시 초록 물약도 돈 주고 사야 합니까? 아, 나 이런 게 나는 저는 개인적으로 리니지를 안 한 이유가요, 뭔가 이 달리는 속도도 빨라지게 하는데 돈이 들어가가지고 그게 싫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거를 돈으로 하니까는. 또 우리 그냥 그거를 또 안 볼 순 없지. 변신의 잠재력 퀘스트 완료 시 개방됩니다. 인벤토리 1% 있는 거 보니까 뭔가 또 무게가 있나 보다. 그러니까 약간 리니지가 이게 되게 느릿느릿하잖아? 근데 이제 돈을 여기다가 갖다 박으면은 속도가 엄청 빨라져서 재밌다 이거 아닙니까? 맞죠?
그래도 사냥 보조 기능은 살아있네요.
오, 드디어 나왔다. 사냥. 이게 제일 핵심이죠.
이게 제일 핵심이죠.
사냥 보조 기능 나왔습니다. 드디어.
이건 사념이 깃든 물건이네요.
살 것 같네.
몬스터의 사념을 통해 그들의 실체에 좀 더 다가설 수 있어요.
드디어.
이걸 내버려뒀다간 위험해질 수 있어요. 마을에 도착하는 즉시 신녀님께 가져가죠.
드디어 과자를 먹을 수 있겠어요. 이게 바로 게임이지.
좋겠네요.
더 많은 기능, 설마 더 많은 기능은 혹시 돈을 써야 되는 건 아니겠죠? 스토리텔링이 좋다고요? 스토리텔링은 좋지. 근데 지금 일단 스토리에 그 영향가가 전혀 없는데?
셀레나!
희미하지만 영혼의 힘이.
메뉴를 터치하세요. 몬스터 도감, 말하는 섬 선택하세요. 해골을 선택하세요. 분석하세요. 분석이 완료됐습니다. 나가게 하세요.
변신 카드네요. 영혼의 기억을
오, 카드를 터치해서 그러면은
바로 변신해보세요.
메뉴를 누르세요. 변신을 하세요. 일반 등급을 하세요. 변신하세요. 어? 야, 변신하면 공격 속도랑 시전 속도가 올라가네. 잠깐, 약간 느낌 살짝 오는데?
흐르는 게 느껴지죠?
변신을 잘 사용하면 앞으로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변신을 잘 사용.
전설 등급. 와, 공격 속도가 73% 올라간다. 시전 속도도 그렇고 미쳤다. 전설 등급. 그럼 공속이 다다다다다다다다. 아니 근데 왜 이게 디자인이 질리언이다. 46%. 아니 근데 디자인이 있잖아요. 왜 이렇게 오딘보다 떨어지는 것 같지? 저만 그렇게 느껴져요? 아, 이거 뭐 제 개인 의견이니깐요. 아, 김범형이 없어가지고. 아, 이거 뭐 변신해가지고 이거 세지는 거면은 조금 그렇네. 왜냐? 내 캐릭터를 <laughs> 씨 합성. 아니 합성도 있다고? 헉. 근데 전설이 있으면은 아직 신화 등급이 없네. 와, 잠깐만. 지금 설마 저기 옆 동네 벌써 막 전설, 오늘 전설 뽑습니다. 3억 질렀습니다. 뭐 이런 거 있나? 자, 여기 뭐 보면은 상품 카드 뽑기 있네요. 상급 변신 뽑기 1회. 마법 인형도 있어? 마법 인형은 뭡니까? 11회. 야, 변신 뽑기. 잠깐만. W의 증표는 뭐죠? 전투 강화 주문서. 야, 전투 강화. 이걸 쓰면은 마법 증폭, 원거리 명중, 데미지. 그러니까 자, 이게 현질을 했을 때 강해지는 주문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돈 없으면은 남들보다 그냥 약한 거예요, 이거. 전설 아티팩트 마일리지. 자, 이게 변신 패키지. 희귀 등급 변신 카드 한 개랑 상급. 희귀 등급 변신 카드도 하나 주는구나. 그러니까 결국 아바타 대신 변신이 나온 거네요. 맞죠?
돌아왔군. 나약한 인간 주제에 오크의 땅을 침범하다니.
오, 공속 빨라진 것 봐. 미친.
형제들이여,
평타 조금 빨라졌죠? 변신 기능 확실하고. 야, 만약에 지금 여기서 전설 딱 뽑아가지고 전설 입어가지고 팍팍팍팍 쏘면은, 어?
전설 뽑아가지고 막 유저들 다 죽여버리고 막 그런 거.
오크들은 인간에게 적대적이지만 동족에게는 한없이.
뭐 지금까지 한 대충 이제 1시간 정도 했는데, 1시간 정도 한 소감으로는 이 게임은 21년에 나오면은 안 될 게임이었어요.
이곳에서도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어. 어둠에 물든 오크들이 동족을 공격하지.
2000, 그러니까 리니지 2 M이 나왔을 때 딱 요 상태로 리니지 W가 나왔으면은 그나마 욕은 덜 먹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그놈의 리니지 재탕을 너무 막 하지 말고, 자, 아싸리 딱 리니지 W 해가지고 냈으면은. 근데 뭐 NC가 그걸 하겠냐고. 사골 계속 뽑아 먹어야지. 사골 순차적으로 뽑아 먹어야 되니까는. 겁나 웃긴 게 아까 트레일러 봤잖아요.
발로 오크들까지 죽음에 물들면 마력성이 어찌 될지 신이야.
보통 일반 게임이라면은 BM을 안 하겠습니다. 아니면은 너무 인게임에 영향을 끼치는 그런 BM은 없을 것 같습니다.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laughs> 안 하겠다는 말은 절대 안 함. BM 하긴 할 건데 평소에 너네들이 욕하던 BM은 안 할게. 일단은. 번역 그거 번역 어떻게 하죠? 허허.
1층과 달리 2층은 활짝 열려 있네요.
오, 뭐야.
방 안에 사람이 있어요.
니들 뭐하고 노는지 이해가 안 감. 예, 자동 번역. 음성대화. 오. 음성 입력 마이크 버튼을 터치하세요. 예, 여보세요? 예, 야, 뭐야? 야, 이거 생각보다 이거 잘 <laughs> 이거 잘 되네, 입력. 팔도대왕, 돼지. 와, 야, 이거 좀 괜찮네, 이거 인식. 야, 약간 거즘 그 휴대폰급이다, 휴대폰급. 야, 번역해보자. 대만에 더 이상 코로나가 없습니다. 뻥치지 마! 이 번역이 되게 좋네, 시스템이. 아니, 이게 기술력을 여기다가 번역하는 데다가 써놨네? 여기까지 하죠. 야, 일단 뭐, 1시간 20분 정도, 1시간 정도 좀 넘게 해봤는데, 간단 소감. 딱 1시간을 플레이 해봤을 때 느낀 점. 역시 뭐, 모바일 <laughs> 게임 전문 회사답게 전체적인 그 인터페이스, 유저 인터페이스는 보기 좋다. 튜토리얼 친절하다. 자동사냥 친절하다. 퀘스트 자동이동 친절하다. 뭐 BM이 아예 없다고 한 게임이 아니니까 뭐 돈 한 뭐 몇 억씩 아니면은 뭐 몇십억씩 지르면은 변신 좋은 거 뽑아서 게임 재밌게 할 수 있겠죠. 무자본은 좀 재미없는 것 같아. 네, 무자본은 제가 봤을 때 재미가 없는 것 같고요.
왜냐면은 그냥 답답합니다. 졸라. 지금 게임이 그냥 느려서 답답해요. 이걸 유도한 게 아닐까. 느려서 답답함을 유도한 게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현질 유도하게 잘 만들잖아. NCP 그 모바일 게임이. 캐시 주문서 쓰면 공격력 1.5배 된다고? 와, 나 아까 해골 잡는데 답답해 뒤지더라. 평타 베이스 게임인데 평타로 때려도 잘 안 되지니까. 그리고 채팅, 우리 소문의 그 번역 채팅, 번역 시스템은 좀 재밌어가지고 한국인들보다 외국인들 더 많은 채널로 가서 게임을 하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지금 막 대만 사람들이랑 막 지금 여기 보면은 A 누르면은 뭐야, 핸드 쉐이커 음료 구입, 뭔 말이지? 아까 막 코로나 이야기 하던데요. 대만은 코로나 끝났다면서 자랑하던데. 대만 코로나 0건임 막 이러면서 모든 기술이 번역 시스템에 들어간 것 같네요. 그래서 저는 리니지 일단 여기까지 녹화 끄고요.